할머니 집에 진짜 오랜만에 가고 있어. 할머니가 과연 나를 알아볼 것인가? 과연. 엄마,
엄마 여기 있다.
할머니,
와봐.
할머니,
누구세요?
할머니.
아니 누구야?
엄마 얘 누구게?
유미, 유미,
누구야?
유미.
유미.
윤희
내 딸, 내 딸.
뭐?
내 딸.
개소리니.
넷째 딸.
응?
넷째 딸.
얘 누구야?
넷째 딸. 유미 이쁘지?
내 너 딸이야?
응.
네가 난 딸이야?
응, 내가 난 딸.
할머니 다 잊어버렸어.
아니래. 이거 이거 지금 내가 할머니 저기 뭐 화장실 가고 싶거나 뭐 물 물 먹고 싶을 때 이것 좀 하라고 했더니 하시네.
응. 오, 좋다. 응.
그래서 괜찮지?
응.
모르겠지? 너무 커서.
얘 누구냐?
엄청 컸지?
엄마 내 딸인데 얘도 얘도 딸이 둘 있어. 딸이 둘 나가지고. 응. 알았지?
교회는 나가냐?
교회 나가지.
신랑이랑 교회 얼마나 잘 나가는데 엄마가 저기 얘 얘 사이 얘 신랑 좋아하잖아.
음,
우리, 우리 남편이 할머니 손잡고 맨날 기도해줬잖아.
잘생겼다고. 응.
아, 이건 저기. 할머니 손.
음, 세상에, 그랬어.
응. 응. 할머니.
이쁘다.
응.
그치?
응.
할머니도 이뻐.
<laughs>
<laughs>
집에서 해왔어.
해왔어?
그치. 어디래도 연세 드신 할머니들은 노른가 보지. 초면이 너무 너무 많이 변해서.
할머니가 옛날에 나 대학로에서 공연할 때, 대학로에서 공연할 때 전화 와가지고 공연, 공연 준비하고 있는데 여보세요 이랬더니 너 어디야?
다른 반찬 뭐 없나 하지 말라 그랬지.
이래가지고 나 공연 준비하고 있지 이랬더니 <laughs> 막이 씌어가지고 저러고 돌아다니고.
나도 앞살을 갖다 놓고.
엄마 닭도리탕 진짜 오랜만이다.
고구마. 못 바꿔 좀 덜어놓고 먹자. 아, 좀 더. 오빠도 좋아하지?
오빠 먹을 시간도 없어 거의.
그래?
응.
그럼 그냥 놔둘까?
그냥 집에다 두, 여기다 두고서는.
그 먹을 사람 먹게 놔둘까? 이모 들어온 사람?
응. 응. 난 엄마 닭도리탕이 제일 맛있어.
뭐가 맛있어? 아빠는
뭐야?
해야 되는데 뭐 국물이 없대나 어쩐다나.
누가?
아빠가
난 이게 좋은데?
그러니까
자, 숟가락 없어 숟가락?
진짜?
응.
맛있어?
엄청.
여기 있잖아. 다리 먹을 줄 안다며 진짜.
내가 몇 살인데 다리를 당연히 몰라.
응, 막내야.
응, 언니.
응?
그 요양사 언니가.
왔구나. 근데 안 보이길래 어떻게 된 거지? 응. 얼굴도 좀. 응.
음.
어, 어. 나, 나도 올리긴 올렸는데 저 그 다음날 고구마.
맛있어. 감자야? 저.
그래.
이모. 응. 응. 아, 주사는 놓을 줄 알아. 근데 응.
배를, 배를 열으시오.
오늘
할머니 이제 주사 놔야겠다, 주사.
뼈 주사 놓을 거니까 뼈 주사. 배, 배, 배 까.
아, 저.
따끔해요. 아, 그렇게 하고 한 칠 초 정도 있다가 사, 오, 육, 칠.
넌 이름도 이쁘다, 유미.
응. 할머니가 옛날에 나 공연한다고 막 뭐라 했었는데.
응?
할머니가 옛날에 나 연극!
응, 응, 응.
내 연극했었어. 대학로에서. 내 할머니가 막 나 연극한다고 연극하지 말라고 전화해서 막 소리 질렀어. 너 어디야! <laughs> 나 지금 공연 연극하려고 기다려 했더니 너희 사탄 씌워가지고 연극하! 막 화냈어 나.
그럼 그거 해서 승리했어?
아니 이제 애기 낳느냐고 안 하지 이제.
이제
맛있어?
이건 너 먹어.
나 싫어. 배불러 배불러. 할머니. 아니, 할머니 아직도 목소리가 이렇게 커.
어, 켜?
아니야 커.
유미야.
불켜!
어, 목소리 봐.
할머니 할머니 여든 여든 다섯이 아니라 여덟 살 여덟 여덟 살 목 목 목청.
이건 뭐야?
한 번 더 먹어. 가,
맛있다. 잡아주세요.